교과서가 쉬워지는 초간단 집콕놀이 칠십. 미술쌤 엄마, 과학 덕후 아빠가 나섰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등교사 해피 이선생입니다. 오늘은 초등교육 관련해서 괜찮은 책 한 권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책 제목은 초등 과학 미술 놀이터이며 미술 선생님 엄마와 과학 전문가인 아빠가 공저했습니다. 알에이치 코리아에서 이천이십 년 팔월에 나왔고 책의 분량은 삼백십오 쪽, 가격은 만 육천 원입니다. 사실 집에서 과학이나 미술 활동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다른 과목들은 어느 정도 집에서 온라인 수업을 하거나 자기 주도 학습을 할 수 있는데 과학이나 미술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책에서는 집에서 할 수 있는 과학 미술 활동이 칠십 가지나 자세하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부모님들이 관심을 갖고 적용해 보시면 분명 아이들과 함께 집에서 유익한 과학, 미술 활동을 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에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출발! 이 책의 목차를 살펴보면 책 미리 보기, 들어가며, 기본 재료 살펴보기, 그리고 파트 일부터 파트 팔, 마치며 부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들어가며의 일부 내용입니다. 어떻게 해야 아이가 재밌게 놀면서 창의성을 가진 인재로 자랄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늘 해왔습니다. 아이에게 스스로 생각할 시간과 환경을 만들어주면 창의력이 키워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 속에 아이티 전문가인 아빠가 잘하는 과학과 엄마가 학교에서 가르치는 미술을 융합한 놀이를 만들어 보기로 하였습니다. 아들의 궁금증 폭발에 때론 난감하기도 했지만 함께 무언가를 알아가는 과정은 부모와 아이가 함께 소통할 좋은 기회이기도 했습니다. 각 파트를 읽어보면 파트 일, 섞이고 나뉘고 변하는 액체놀이, 파트 이, 찌릿찌릿 톡톡 전기 자석놀이, 파트 삼, 뚝딱뚝딱 건축놀이, 파트 사, 보글보글 보들보들 거품 가루놀이, 파트 오, 반짝반짝 신기한 빛 소리놀이, 파트 육, 불어라 돌아라 날아라 바람 공기놀이, 파트 칠, 천방지축 귀요미 동물 식물놀이, 마지막 파트 팔, 신비로운 태양계 우주놀이입니다. 그러면 몇 가지의 놀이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먼저 파트 일 액체놀이에서는 설탕물 무지개탑입니다. 아무래도 집에서 실제 과학이나 미술 관련 놀이, 활동을 직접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사진 자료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각 순서도 구체적으로 명시되어 있어서 재료만 있으면 충분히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알록달록 무지개탑 만들기는 설탕물의 농도를 이용하는 활동입니다. 즉, 설탕이 많이 들어간 물은 밀도가 커져서 아래로 내려가게 되어 밀도의 크기 순서대로 설탕물에 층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와 관련되는 마크 로스코의 미술 작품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 소개하는 과학 관찰이나 실험 활동은 초등학교 과학 교과서 몇 학년과 연계되는지 이 책의 맨 뒤 부록, 교과 연계표에 자세히 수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요.
다음으로 파트 이 전기 자석놀이에서는 철가루 수염 초상화를 소개하겠습니다. 철가루 수염이 생기는 인물화를 그려볼까요? 라는 주제입니다. 일. 수채화 도구를 준비해요. 이. 도화지의 얼굴을 먼저 그려요. 삼. 스케치를 완성해요. 사. 얼굴을 칠해요. 오. 머리카락을 칠해요. 육. 옷을 큰 붓으로 과감하게 칠해요. 칠. 눈썹을 그려요. 팔. 배경을 칠해요. 구. 도화지 뒷면의 수염 부분에 동그란 자석을 붙여요. 십. 철가루를 뿌릴 부분이에요. 십일. 철가루를 얼굴 부분에 뿌리면 수염이 생겨요. 십이. 완성되었어요. 간단하죠? 이 활동을 통해서 아이들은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초상화를 그리니까 인물을 표현하는 미적 감각도 발달하겠지만 초등 과학의 원리도 함께 배우게 됩니다. 즉, 자기력과 자기장의 원리를 익힐 수 있습니다. 자석의 같은 극끼리 가까이 하면 척력이 생겨서 서로 밀어내고, 자석의 다른 극끼리 가까이 하면 인력이 생겨서 서로 끌어당긴다는 과학 원리를 직접 느낄 수 있습니다. 이 개념들은 초등과학 삼 학년 일 학기 사 단원 자석의 이용 중 칠 차 시 자석을 다른 자석에 가까이 가져가면 어떻게 될까요? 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미술과 과학 내용들을 통합한 활동들은 저도 당장 학교에서 활용하면 좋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아, 안 돼!
다음으로 파트 사 거품 가루놀이에서는 푸 화산 분출을 소개하겠습니다. 분출하는 화산을 만들어 볼까요? 에서는 세 가지 색 클레이 점토를 만들고 베이킹소다를 넣어서 식초를 떨어뜨려 화산이 폭발하는 것을 관찰하는 활동입니다. 그러면서 과학에서는 화산 활동으로 나오는 물질을 소개하고 미술에서는 화산 폭발이 주제가 된 작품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화산과 지진 활동은 초등과학 사 학년 이 학기 사 단원 화산과 지진에 나옵니다. 그중 삼 차 시 화산 분출 모형 실험하기가 있습니다. 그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알루미늄 포일 위에 마시멜로를 놓고 식용색소를 뿌린다. 둘째, 알루미늄 포일로 마시멜로를 감싼 뒤 윗부분을 열어둔다. 셋째, 마시멜로를 감싼 알루미늄 포일을 은박 접시 위에 놓고 은박 접시를 삼발이 위에 올려놓는다. 넷째, 알코올 램프에 불을 붙인 뒤 나타나는 현상을 관찰한다. 그런데 문제는 학교에서는 이 실험 활동을 직접 안 하고 영상 자료를 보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사 학년 아이들에게 모둠별로 알코올 램프를 사용해서 화산 분출 실험하는 게 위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책에 나온 방법은 베이킹소다와 식초, 물만 사용하기 때문에 훨씬 안전하게 화산 분출 실험을 집에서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파트 오 빛 소리놀이에서는 할로윈 실전화기를 소개하겠습니다. 소리가 들리는 실전화기를 만들어 볼까요? 순서는 간단합니다. 일. 바늘로 종이컵에 구멍을 뚫고 실을 넣어 묶어요. 이. 다른 종이컵에 실을 연결해요. 삼. 또 다른 종이컵 옆면을 펼쳐서 색종이에 대고 그려요. 사. 색종이를 잘라 종이컵 표면을 덮어요.
오. 실전화기를 꾸며요. 어떤 활동입니까? 실이 소리를 전달하는 원리를 소개하는 활동입니다. 아마 실전화기는 부모님들이 예전 국민학교 다닐 때에도 많이 해봤던 활동일 것입니다. 이 내용도 초등과학 삼 학년 이 학기 오 단원 소리의 성질에 그대로 나옵니다. 육 차 시 실을 이용해 소리를 전달할 수 있을까요에 똑같이 나오는 활동들입니다. 아주 간단하고 단순한 활동이지만 아이들은 참 재미있어하고 즐거워하는 활동입니다. 끝으로 동물 식물 놀이에서는 동물 도너츠 만들기를 소개하겠습니다. 여러 동물 모양의 도너츠를 만들어 볼까요? 일. 식용유 네 스푼, 계란 한 개, 물 반 컵을 준비해요. 이. 같이 섞어 거품을 내요. 삼. 도너츠 가루를 넣어 반죽해요. 사. 색소를 넣어 만들어요. 오. 여러 동물 모양을 만들어요. 육. 기름에 튀겨요. 칠. 도너츠가 완성되었어요. 팔. 간식 시간이에요. 이 활동을 통해 아이들은 동물을 분류하는 기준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물론 다양한 모양의 동물을 만들어 보고 그것을 직접 먹어보니까 특히 저학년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활동입니다. 초등 과학 삼 학년 일 학기에서는 동물의 한살이, 이 학기에서는 동물의 생활을 배웁니다. 만약 삼 학년 아이들과 집에서 이 활동을 한다면 충분히 복습의 의미로도 유익하고 흥미있게 참여할 것입니다. 십오 초 요약! 오늘은 김창신, 윤석배님이 공저한 초등 과학 미술 놀이터라는 책을 소개해봤습니다. 사실 아이들에게 학교에서의 과학 실험, 미술 활동 외에 가정에서도 병행하면 교육적으로 참 좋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필요한 물품을 준비하고 치우고 정리하는 과정이 힘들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 코로나 상황에서 과학과 미술은 온라인 수업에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부족한 과학 실험과 관찰, 미술 만들기와 그리기를 학원이 아니라 가정에서 부모님과 함께 할 수 있다면 정말 큰 도움이 되고 아이와의 관계도 한층 돈독해질 것입니다. 칠십 가지 활동을 모두 할 수는 없으니 천천히 살펴보신 후 몇 가지만 집에서 해보셔도 아이는 충분히 부모님께 감동하고 고마워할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독서를 꾸준하게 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괜찮은 교육 관련 책이 있으면 지속적으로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초등교사 해피 이선생이었습니다. 안녕!